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 박우주 기자입니다. 오늘의 한 뉴스는 세금으로 해외 유학을 가다 국비유학입니다. 세금으로 지원을 받아 유학을 가는 것을 국비유학이라고 합니다. 국가에서 지원을 해준다고 하는데 과연 국비유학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국비유학의 목적은 전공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내는 인재에게 해외 명문대의 석박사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국비유학의 지원 자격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가능하며 외국어 시험 성적의 기준 점수의 하나 이상에 해당하는 사람이면 됩니다. 국비유학의 지원 분야는 생활비, 등록금을 포함한 장학금을 지급하고 출귀국 항공료도 지원받습니다. 방금 국비유학으로 전세계 명문대에 갈 수 있다고 했는데 한번 전세계의 명문대 세 곳을 선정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버드 대학은 존 에프 케네디, 버락 오바마 대통령을 포함한 다섯 명의 대통령과 서른세 명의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한 명문대학입니다. 두 번째로 세계 최고의 명문대학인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입니다. 영화 해리포터의 촬영지로 유명하며 스티븐 호킹 박사를 배출한 학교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엠아이티 공과대학은 모든 공대 전공 희망 학생들의 꿈의 학교로 여겨지는 곳입니다. 마무리 요약을 해보자면 국비유학은 해외 유학에 관심 있는 국민에게 폭넓은 기회를 제공하고자 마련된 제도로 지역 인재를 글로벌 인재로 육성하기 위해 세계 명문대 유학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누구나 열정과 용기만 있다면 국비유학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상 이천이십사 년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 박우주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